그는 기자 동래설이 후한 시대에 정착됐으며 그 이유로 이 전설이 처음 언급되어 있는 상서대전이 복생에 의하여 복원, 한무제 때 발행됐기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동시에 이 위작은 우연하게도 사마천의 사기 편찬 시기와 맞아떨어지고 있다. 이로부터 모든 고대사들의 편력은 시작되는 것이다. 진 이전에도 한 이전에도 이 전설은 찾아볼 수 없다. 그러나 무엇 때문에 사마천과 같은 사가가 태고 때의 일을 수정할 필요를 느꼈는가? 저자는 그 이유를 조선 고대 중국 간의 독특한 관계에서 해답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중국이 통일되거나 그 세력이 팽창되었을 때마다 양국 사이에 무력 충돌이 발생됐던 사실은 사서를 보면 쉽게 알 수 있다. 가령 기원전 1122년에서 기원전 209년 사이에 분쟁이 단 2회뿐이었다면 기원전 209년에서 기원전 109년 사이의 분쟁은 무려 6회를 헤아린다. 특히 기원전 109년에 있었던 한군의 조선 침공은 대규모였으나 초기의 전세는 한군에게 불리했다. 1년 후 출정군의 3배에 이르는 원군이 도착하고 사령관이 경질된 다음에야 그들은 어렵게 배신행위 덕으로 승리를 획득했다. 이 사건은 한의 집권자 및 학자들 사이에 조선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조선에 대한 지속적인 적개심도 아울러 야기시켰던 것이다. 야만족에 대한 중국 전통의 정치적 태도가 이 저자에 의하여 기자 동래설이 세상에 출현하게 된 또 다른 중요 원인으로서 거론된 것은 매우 설득력을 지닌다. 중국의 세력이 미흡하거나 국내적으로 혼란할 경우 그 통치자는 국내 정치에 전념하게 되며 이런 경우 중국과 인접 국가와의 상호 관계는 명목상 봉건 영주와 가신의 성격을 띠게 된다.
이러한 개념은 춘추시대에 형성돼 한대 때 그 절정을 이루었다. 따라서 한대의 학자들이 역사적으로 통치자의 침략 정책을 추적하여 인접 지역에 대한 천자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자 했던 것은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다. 이상에서 분석한 논문의 필자가 기자 동래설의 예로서 중국의 국내 정치를 거론한 것은 매우 정확한 관점이다. 기자를 조선에 봉하였다는 표현은 한대의 위작이다. 그러나 이는 매우 다각적인 의미를 지니는 것으로서 최근 점령한 조선의 통치를 계속 확보하려는 목적에서 계획된 고차원적인 화해 정책에 그 기반을 두고 있다. 400년에 걸쳐 한국에 심어진 이 위작은 점차 깊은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다. 그 결과 단순한 도망자가 기왕조의 창립자로 둔갑됐다. 동시에 그 영토가 동으로 흑수와 백산 산맥, 서쪽으로 제와 연해 지역까지 뻗쳤고 요동이 그 중심지였던 고조선 민족은 그 이름을 상실하였다. 크던 작던 역사가 이처럼 철저하게 전도됐던 것이다. 기자의 동래설을 나는 이와 같이 평가하고자 한다. 5년 후 그 본질에 있어서 위와 같은 견해를 이지린도 표명하고 나섰다. 기자 동래설은 조선이 서주시대에 왕의 영지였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던 고대 중국의 통치자들이 품고 있던 열망의 표현 형태이다. 이 전설은 한인들이 고조선의 일부 영역에 침입해 그들의 지배 아래 둔 다음 형성된 것이다. 기자 동래설을 부정하고 있는 이병도가 제기하고 있는 논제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사서에 의하면 기자가 도착했을 때부터 위만에 의하여 권력이 찬탈당할 때까지 하나의 왕조가 조선을 지배했으므로 이 왕조의 마지막 왕은 부조 전래의 성을 갖고 있어야만 한다.
그러나 문헌에 나타난 자료를 보면 위만에 의하여 쫓겨난 준왕을 포함한 후기 왕들의 성은 기도 아니고 자도 아닌 한씨인 것이다. 이 왕조의 마지막 왕은 위만으로 도망하여 그곳의 지배자가 됐다. 그의 성이 조부 전래의 한씨이므로 이때부터 한 또는 삼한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여기에서 그 증거 제시가 불충분한 것은 기자 조선의 연대 추정뿐만은 아니다. 이 시기를 가리키는 호칭 자체도 상당히 상징적이다. 이로써 기자라는 인물 자체의 존재를 제외한 나머지 전설 속의 사건은 단순한 허구의 산물이 아닌 한대 사관들에 의하여 의도적으로 조작된 것임이 밝혀졌다. 이미 앞에서도 지적했듯이 중국의 사관들은 전례적으로 기자가 한국의 최초의 국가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고조선을 널리 교화시켰고 이른바 8조 금법을 도입했다고 부원해왔던 것이다. 그 내용과 출현 시기는 이미 우리들에 의하여 언급되어진 만큼 이 문제를 기자 동래설이 위작이라는 또 하나의 증거를 집중 연구해보자. 삼국지의 기록을 보면 고대의 기자가 조선으로 온 후 인민들을 가르칠 목적으로 8가지 법을 제정하니 이후로 사람들은 대문을 걸지 않게 되고 절도도 없어졌다. 후한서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 있다. 고대에 무왕이 기자를 조선에 봉하였다. 기자는 백성들에게 의식, 정의, 농업과 양잠을 가르쳤다. 또한 8조로 된 교의를 만드니 절도 행위가 사라지고 집 대문은 닫혀지지 않으며 부녀자들은 덕을 쌓았으며 먹고 마시는데 조두라는 용기를 사용하였다. 이 기록은 역시 한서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은이 망하자 기자는 조선으로 가 그 백성들에게 의식과 정의, 농경과 양잠 및 직포를 가르쳤다. 낭랑조선 백성들은 8조 금법을 제정하였다. 여러 사료들의 내용이 이처럼 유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차이점이 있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즉, 삼국지와 후한서에는 기자가 법을 제정한 것으로 돼 있으나 한서에는 8조 금법을 만든 사람은 곧 조선 백성들 자신인 것이다. 이 사실로 미뤄봐 기자 전설이 한대에 조작된 것이라는 위의 입증은 다시 한번 분명해지게 된다. 이 위작의 주요 목적은 전적으로 중국이 조선 영토에 대한 자신들의 권리 주장이 합법적인 양 가장하기 위함이었다. 제3절 위만 조선과 그의 전사. 고조선의 세 번째 시대로서 가장 단기간 존속했던 위만 조선에 관하여는 믿을 만한 자료들이 풍부한 편이다. 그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연나라 사람인 위만이 기원전 195년 1천여 명의 무리를 이끌고 조선왕 준을 섬기기 위하여 망명해 오니 준왕은 그를 채용하여 조선의 서부 지역을 통치하도록 했다. 위만은 자신의 주변에 고대 중국의 제후국들, 특히 연으로부터 도망 나온 무리들을 모아 기원전 194년 반란을 일으켜 조선의 권력을 장악하였다. 준왕이 해로로 남한으로 도망감으로써 위만은 새로운 왕조를 열게 되었다. 그의 뒤를 아들이, 다음에는 손자 우거가 왕위를 계승했다. 그러나 우거 때에 이르러 중국을 통일한 한과의 관계가 악화됐고 기원전 109년 한 무제가 수천의 군사를 일으켜 조선을 침략했다. 전쟁은 약 1년간 계속됐으나 한군은 여러 해에 패퇴하곤 하였다. 그런 와중에서 기원전 108년 우거는 자기 측근의 배신으로 살해되고 수도인 왕검성은 한군에 의하여 점령됐다. 이로써 고조선은 붕괴됐고 그 영토 위에 무제는 한사군, 낙랑, 진번, 임둔, 현도를 설치했다. 이처럼 전통적으로 구분되는 조선 역사의 제3기는 86년간 계속되었으며 이는 한국 최초 국가의 흥망성쇠의 역사이다.
그러나 한국 최초의 국가의 위력과 견고함은 그보다 4, 5세기 앞서 이루어진 것이었다. 이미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고조선에 관한 믿을 만한 자료로서 처음인 것은 기원전 7세기경으로 추측되는 관자이다. 거기에 고조선의 위치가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지는 않으나 조선인의 생산품과 그들의 경제활동이 단편적으로 기술되어 있다. 그들은 특히 수출품으로 얼룩 모피와 모직물을 제조하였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이 자료만으로는 그들이 어떤 짐승의 모피로 의류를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나 분명한 점은 그 당시 조선에서 가축을 기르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우리가 판단컨대 얼룩 모피와 모직물의 거래는 정기적으로 이루어졌던 것 같다. 몇몇 사학자들은 관자에 실려있는 고조선 관계자료 자체의 진실성 여부에 의혹을 나타내고 있다. 특히 소련의 번역가이자 사서의 주석을 단 배.M. 쉬제이는 권 18 이후는 원전보다 훨씬 후에 편집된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이를 근거로 하여 에르샤 잘릴가시노바는 권 23에 실려있는 조선에 관한 기록은 전국시대와 진때 중국인들이 지녔던 고대 한민족관을 반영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다. 그러나 한국의 사학자들은 권 23을 그처럼 해석하는 것에 반대하고 있다. 이상호의 지적대로 현재 전하는 관자는 초판이 아닐런지도 모른다. 그러나 주공, 공자 및 고대 저자의 작품 모두에 그와 같은 논의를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계속하여 따라서 나는 전적으로 관자가 어느 한 시기에 단 한 번만에 쓰여졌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중갑편에 실려있는 조선에 대한 기록들이 기원전 7세기에 발생했던 역사적 사건들을 반영하고 있음은 추호도 의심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하고 있다.
이상호의 판단은 정당한 것으로서 평가받아야만 한다. 더욱이 관자에 기록되어 있는 사실들을 보다 초기에 나온 사료들 가운데서도 찾아볼 수 있는 한 더욱 그러하다. 그중 하나인 시경의 우공편을 보면 수피로 만든 의류를 진상한 조이족에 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있다. 이들은 동이족의 일원으로서 몇몇 학자들은 한민족의 선조들 가운데 하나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그 이유로서 이들은 조이족의 일부가 한반도의 황해 방면에 거주하였던 사실을 들고 있다. 남한의 삼한 부족 사이에서는 역사시대에도 새가 토템의 존재로서 종교적인 신앙의 대상이었음을 나타내주는 흔적들이 남아있다. 삼국지에도 한족은 장례식 때 커다란 새 날개를 사용했는데 이는 이 날개가 고인의 영혼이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기록이 있다. 조이족이 고대 한민족 계통이라는 사료는 그 밖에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예를 들면 중세 초기의 역사가인 안사고는 조이족을 동북쪽의 이족이라고 적고 있으며, 이지리는 알타이족이 한반도로 이주해 오기 전까지 그곳에 주로 거주했던 종족은 조이족으로 간주하여야 한다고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다. 또한 이상호는 상서 우공편과 관자에 똑같이 고대 한민족에 관한 기록이 나타나며 그중 공통점은 그들의 명산품이 수피와 모직물이라고 지적했다. 우공을 연구하면서 그는 보통 맹수의 가죽으로 만든 의복이라 번역되는 피복이라는 단어가 실제로는 반피와 모직이라는 합성어의 준말로서 얼룩모피와 털옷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추측하였다. 이상호의 위와 같은 견해는 상당히 논리적으로 보인다. 어구를 최대한 간결하게 사용하고자 했던 고대 중국어의 특성을 고려해 본다면 그와 같은 축약 현상은 충분히 있음직한 것이다. 그러나 조이족을 포함한 동이족의 경제가 당시 어느 수준이었는가를 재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당시 그들의 중요한 업무의 하나는 수피 의복과 모피 및 모직물을 진상하는 것이었다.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고대 중국의 사가들이 주로 중국사를 다뤘기 때문에 고조선의 경제관계 문헌 자료는 극히 빈약한 편이다. 중국의 역사 문헌의 인접 국가와 그 민족에 대한 기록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은 사마천 이후이나 이 역시 중국사의 중요 사건에 대한 해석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못한 것이었다. 그러나 군사상의 분쟁이 발발하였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예외적으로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 편이다. 그러나 조선 초기에 중국과의 대규모 무력 충돌은 드물었다. 위기가 찾아온 것은 기원전 4세기경으로 조선이 연과 국경을 직접 맞대면서부터였다. 이때부터 진이 연을 멸망시킨 후 가장 가까운 조선의 서부 이웃 국가로 등장하게 된 기원전 220년까지 조선사는 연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이다. 다음에서 황병란이 명명한 대로 연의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함은 바로 이 때문이다. 연은 주초에 무왕이 아우인 주공을 연의 영토에 봉함으로써 건립된 나라다. 춘추시대와 전국시대 초기에 연의 형세는 지극히 불리하였으니 남으로는 강력한 진과 제가 누르고 있었고 북으로는 산융족과 동이족이 끊임없이 침입하였던 것이다. 수도는 계에 위치해 있었으며 제2수도는 하북성 역현의 하도였다. 이후에 연은 동북으로는 조선요동, 북으로는 임호족, 누번족과 이웃했는데 그 국경은 연이 설치한 긴 장벽으로 이어 있었다. 전국책에는 연문후를 격려하면서 말하길 연의 동에 조선 요동이 있고 북에 임호 누번이 있으며 서에 운중 구원이 있고 남에 치하 역수가 있다고 하였다. 연은 서쪽으로 조나라와 접경했으며 남으로 인접한 제와의 국경은 장성으로 쌓아놓았었다.
한편 최강국이었던 진과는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그 침입을 면할 수 있었으며 그 결과 연은 요하류성으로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는 데 전력을 기울일 수 있었다. 이와 같은 연의 세력 확장은 역시 서부 방면으로 세력을 뻗쳐나가고 있던 조선과 자연 충돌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연과 조선의 초기 관계는 우호적이었다. 이 시기를 삼국지에서 찾아보면 기자 이후 조선의 후는 주의 세력이 약화돼감에 따라 연이 동부지역을 공략하려 함을 알아차리고 자신 역시 왕이라 칭한 후 연과 전쟁을 일으켜 주를 지지하고자 하였다. 그러나 대부예의 충언에 따라 왕은 이 계획을 일단 유보하고 그를 서로 파견하였다. 그리하여 연은 조선을 공략하지 않겠다는 합의를 얻어내었다 라고 되어 있다. 여기에 언급되어 있는 사건 및 인물은 사실인 것 같다. 조선의 통치자는 자신의 권위를 높이기 위하여 왕이라 칭하였고 이미 이 당시 조선의 후들은 세습 혈통을 염두에 두고 있었으니 사서의 찬자들은 이를 전설상의 기자로부터 유래됐다고 간주하고 있다. 조선의 통치자가 언제부터 후란 작위를 사용하였는지 불분명하지만 기원전 4세기경부터 통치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진 것만은 분명한 것 같다. 이 당시 중국은 혼란스런 전국시대로서 주실이 쇠약해짐에 따라 형식적으로 그 지배하에 있던 제후들을 통치할 수 없게 됐다. 따라서 제후들 가운데 세력이 강한 자들은 스스로 왕이라 칭하였고 연도 그 중에 하나였다. 연은 왕이라 칭한 후 조선 서부를 점령하여 동쪽으로 세력을 확장하고자 하는 야심만만한 목표를 추구하였다. 이 일은 여광 10년, 즉 기원전 323년에 발생하였다. 따라서 조선과 연은 서로 경쟁하게 됐고 연이 동으로 군사 원정을 계획하자 조선도 스스로 왕이라 칭하고 서쪽 정벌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 원정이 연의 침략 계획뿐만 아니라 주실을 지지하기 위한 방책으로서 계획됐다는 점은 매우 시사적이다.
여기에서 지지하다라는 말은 에멘박이 한자 존을 번역한 것으로서 그 외에 숭배하다, 존경하다 라는 뜻도 포함하고 있다. 전국시대에 왕에 대한 존경이란 중국 중원에서 할거하던 제후국들의 표어였다. 천자라는 전통사상을 이용하고자 했던 이 시도는 야만인에게는 반격을 이라는 제2의 구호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 따라서 위의 인용구는 조선왕이 단순히 주씨를 지지코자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문화 전통의 대표자이자 수호자임을 입증하고자 했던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웃나라의 군사 행위를 취하기 위한 가장 일반적인 구실은 충분히 그와 같은 비유 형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다. 주왕조의 왕위 승계와 관련해 빚어진 그와 유사한 상황은 중국 역사에서 그 예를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다. 그러나 이상과 같이 비중국 국가가 중국의 문화 전통을 수호하려고 했던 것은 매우 특이한 경우이다.
네, 그만하시죠.